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은빛갈기 비스트를 builder로 쓸 수 있는 2005 타워 디펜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I hear the call of the wild.
처음에 Beast Poacher를 지어줍니다.
Converge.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은빛갈기 비스트의 그 특징이라면은 splash deal을 줄 수 있어요. 다수의 적을 상대하기에 상당히 좀 용이한 그런 캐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성 옆에서 patrol 눌러주면은 뭐 길막도 하면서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살짝 이렇게 시야도 눌러줍니다. 일단 80골드만 있으면은 Beast Poacher 2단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My quarry.
일단은 뭐 업글 속도가 그렇게 느리지 않아가지고 잡는 데는 무리가 없네요.
I'm ready to track.
원래 딱 한 마리만 남겨두려 했는데 다 잡아버렸어 모르고. 좋고요. 어우, 완전 세다 근데. 핵폭탄이야 그냥. 좋고요. 이쯤에서 바로 한번 Beast Poacher 하나 더 짓습니다.
Prowl.
오늘 제가 할 것은 그냥 묻지마 Beast Poacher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한 적 있었나? 묻지마 Beast Poacher. 얘를 가지고 deal을 줄 거예요.
Unleash my strength.
여러가지 clear 방법이 있지만 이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지.
What lies before me?
이쯤에서 계속 patrol 눌러주죠.
Paths converge.
일단 지어줄 것은 뭐 Beast Warrior 같은 거, 영웅은 좀 패스해야겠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들을 사정없이 잡아줍니다. PC맨도 무리 없이 잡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좋고요. 그리고 살짝 좀 여유가 된다. 지금 한번 쳐주고 <clears throat> 업해줘요. 이렇게 한 마리가 안 남지? 원래 딱 한 마리만 남기려 했는데.
I'm ready to track.
요쯤에서 좋습니다. 일단은 오는 목 쪽에서 한번 때려주죠. 길목에서 양념 좀 친 다음에 그 다음에 끝에 있는 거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잡네요. 맞다.
Flush them out. I'm acting on instinct.
됐어요. 그리고 뭐 얘를 이제 일꾼 때려주면은 뭐 그냥 붙으면 돼요.
What lies before me?
이런 식으로.
I've got the scent. Our paths converge.
그렇지.
I'm acting on instinct.
됐어. 그 다음에 이거 업하면 끝이지 이제.
I'm ready to track.
그러면은 은빛 갈기 주든지 한번 만들어주죠.
Alone.
일단 대충 여기다가 지정 공격 해둡니다. 요쯤에서 바로 Beast Overseer를 업그레이드하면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은빛 갈기 주든지가 완성이 되는 순간 Beast Warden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My quarry nears. I've got the scent.
좋구요. 대충 더 지어봐. 묻지마 beast poacher 더 짓습니다. 이거 도배하게 되냐. 원래 상위 타워를 막 지으면서 뭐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묻지마 beast를 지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대충 요쯤에서 한번 Warden 한번 만들어주죠. 이 Warden 같은 경우는 범위도 범위인데 그냥 그 투사체 그 이펙트라나? 멋있어요 되게. 얘는 돌멩이 던지는데 이거 뭐라지 이거를? 레이저 같은 거? 빔 같은 거 던집니다. 너무 이뻐요. 좋고요. 그럼 살짝 됐습니다. 일단 붙여주고 붙여주고 됐어. 깔끔하고요. 요쯤에서 얘도 한번 Warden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좋고요. 더 지어줍니다. 일단 보스 같은 경우는 생략하고 그냥 묻지마 일반 몹들만 빨리빨리 잡아주죠. 이런 식으로. 어우, 너무 센데 딜이? 오랜만에 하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또 저를 흥분시키네요. 대충 210이지. 찍어주고요. 바로 beast poacher 있습니다. 됐어. 그 다음은 일반 뭐 윈드로 나오는데 얘는 요쯤에서 계속 양념만 쳐주죠. 됐다. 어차피 뒤에 빠지는 거는 뭐 얘가 잡긴 잡지만 더 빠지면은 뭐 돌아오는 거 잡으면 돼요 그냥. 공중인데 오히려 얘는 공중이 더 쉬워요 잡기가. 대충 이런 식으로 예쁘게 좀 줘야겠다. 잠깐만, 이렇게 주면 안 돼. 뭐하냐? 아, 나 이거 허락 안 되지. 좀 병적인 좀 그런 결벽증이 있어가지고 이거 1픽셀이라도 용납돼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이쯤에서 버서커도 지어주죠. 그래주고. 뭐든지 딱 요쪽. 얘도 요쪽. 됐어. 잠깐만, 뭐하냐 이거? 여기를 쳐야 되는데 이상한 데 치고 있었네 지금까지. 오케이, 좋구요. 일단 잡는 데는 무리 없이 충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중인데 보스입니다. 보스는 패스하죠 그냥. 됐어. 그 다음에 업글만 하자 계속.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겠죠? 딜 좀 볼까 한번? 아예 못 잡겠다 이거는. 얘는 여기서 이제 소서러나 아니면은 좀 테크를 빨리 타가지고 뭐 잡으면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오늘은 비스트 포처의 그런 날이니까 한번 얘로만 잡아볼게요. 일단 보스는 다 패스하겠습니다. 라이프가 총 8이 있어가지고 이 보스가 일반 몹과 같은 그 라이프 취급 받아요. 1깎입니다. 문제 없어요. 요쯤에서 Beast Operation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 그렇지. 좋구요. 녹았네요. 이렇게. Lizard가 빠르네 근데 속도가. 이렇게 Warden 지어주고 바로 포처 짓습니다. 잡는 거 금방인데? 됐어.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좋구요. 바로 operation 짓습니다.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 다음 공중도 무리 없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네 확실히. 근데 Beast Poacher 4, 15, 16, 17, 18. 좀만 더 주면 되겠다. 됐어. 공중이지. 그 다음에 문제없고 바로 이제 이거 짓습니다. 뭐 오두막 말고 뭐 할라 했어 지금. 저거 지어야 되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건설, 건설. 이쁘다. 바로 Warden 지어줍니다. 돈이 안 남네. 그 다음 이쯤에서 슬슬 뭐야. 슬슬 이제 Altar of Beast 한번 지어주죠. 딱 최소한의 그 버프기만 쓰고 나머지는 오로지 다 투자하겠습니다. Warden에다가. 좋구요. 그 다음에 슬슬 이제 비스트 머리 한번 만들어줍니다. 이쯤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주죠. 이거 나가보다 빠르겠는데 잘하면? 아니다, 나가는 솔직히 넘사벽이야. 안 빨라, 못 빨라. 좋구요. 대충 요쯤에서 Altar Orb를 였다 진짜. 요쯤 딱 띄워졌죠. 살짝. 살짝 이쯤? 오케이, 됐어. 깔끔해. 아주 대칭 좋아.
그렇습니다.
Flush them out.
이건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거예요.
What lies before me?
그 다음 라운드가 26라운드네요. 여기. 그렇지. 됐어. 양념 맞춰, 양념 맞춰, 양념 맞춰. 됐어. 쳐주고 여기다가 업글. 돈이 없네.
I'm ready to track.
그 다음에 공속 한번 해주죠. 업글을. 얘는 공속 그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더 합니다.
Flush them out.
그 다음에 대충 이쯤에서 얘를 지어주자.
Instinct. What lies
그 다음에 storm을 또 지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지울 수 있나 근데?
My quarry.
들어가지나?
Unleash strength.
오, 다행이다. 됐어.
My quarry.
안 들어갈 줄 알았어. Storm 지어주고 오두막.
What lies before me? Our paths
그다음 바로 얼스 지어줍니다. 이거 끝났어요 게임. 다음 얼스는 딱 지진을 여쯤에다가 한번 일으키죠. 여쯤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storm을 지어주고 똑같이 해야지 이거 무조건. 하나 더 지어야겠네 그러면. 에이, 하나 더 짓자. 예쁘게 여기다 지었으니까 여쯤에다가. 아니다. 살짝 띄었지. 아, 살짝 애매한데 공간이 이거. 여기다 둬. 예쁘게. 이 build는 예뻐야 돼. 예뻐야 돼 다. 무조건. 얘도 이제 얼싸 맞춰주죠.
Quarry nears.
이 빌어먹을 강박증.
Got the scent.
됐다 이제. 됐지? 난 파괴자 한번 바로 더 지어주죠. 이게 뭐냐. 됐지 이제 깔끔해.
Unleash my
아, 이쁘다. 누가 했지 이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to track.
다음 보스도 바로 패스해주죠.
Quarry nears. I wander alone.
됐어. 그 다음은 비스트 머리 한번 업그레이드해줍니다. 파괴자 바로 얘가 이제 공버프인데 좋아요. 다음에 얼스 쯤에다가 써주죠. 여기에 사기인 점이 뭐냐면은 공중에게도 통합니다. 너무 좋아요 그게. 좋고요. 이런 식으로 통하죠. 자, 바로 한번 비스트 판다렌 한번 만들어줍니다. 이게 얼스가 딱 끝날 때쯤에 한 반 정도 왔을 때 여기다가 또 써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판다렌 같은 경우는 last로 이제 첸 스톰 스타우트를 짓게 되면은 우리 아군들에게 공buff 줘요. 난 공속 한번 늘려주죠.
문제없지. 대충 몇 시야? 10시다. 써. 바로 공속 up 됐지 이제. 예, 공buff가 있네요. 몇 증가시켜주지? 대략 한 10% 정도 증가시켜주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나머지는 all 다 지워봐. 좋습니다. 그 다음, 인구수 2개 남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디다 지을까? 웬디고를 여기다 짓자. 깔끔하게. 근데 이거 지으면 또 다시 또 추가해야 되겠는데? 몰라. 그냥 영웅 짓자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게 제일 깔끔할 것 같아. 영웅 근데 레벨업 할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요쯤에 찍어주죠. 아 맞다, 하나 더 지어야겠다 이거. 알토비스트. 3일체지. 딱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얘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스턴 같은 거 써주죠. 어차피 뭐 up도 못할 것 같으니까. 요쯤 좋습니다. 바로 공속 up. 그 다음에 뭐 사거리도 up하고 공업 떼주죠. 딱 돌아왔을 때 요쯤에서 이 커브에다가 또 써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다음 바로 공업. <laughs> 경험치 얻었네 근데. 어찌어찌 신기하네. 대충 한 됐어? 이거 안 써도 맞겠다. 요쯤에서 찍고 찍고. 이 경막지고는 오케이 좋구요. 그 다음에 또 스턴 같은 거 합니다. 빠른데 근데 저게 속도가. 이런 깔끔하다. 딱 26에다가 딱 배치 너무 좋다 근데. 좋구요. 이것도 무리 없이 잡아주죠. 그 다음에 또 공속도 해주고요. 만한 게 있나? 없지. 바로 임페까지도 제압해주고. 좀 빨리 업했으면은 옆 포이즌 에로도 쓸만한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업글. 얘는 사거리 up. 그 다음에 얘는 공업. 됐네요. 바로 이쯤에서 딱 써주죠. 일단은 뭐 마지막 보스만 뭐 대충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야야야. 아, 안 통하네. 뭐 지나 설마 저거? 안 놓치겠지? 이런 식으로 임페를 제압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공속 사거리 돈이 없네 근데. 좋구요. 일단은 무리 없이 충분히 잡습니다. 딜 몇이지? 1300. 써주자 이제. 커버하는 길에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다 때리지 여기? 여기 때려야지. 오, 막 이거 아니야. 됐다, 됐다. 바로 찍어. 가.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우리 사거리 몇이야? 아, 좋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그렇지. 됐어. 아, 자, 이제는 할 거는 뭐냐? 그냥 뭐 대충, 얘는 체력이 원체 많아가지고 잡기가 좀 애매하죠? 이런 식으로 때려주죠. 이렇게 해서 비스트 워든 가지고도, 그리고 이제 판다렌, 어스, 그 다음에 스톰 스타우트, 이 공buff만 가지고도 클리어가 되는 종족이 바로 얘예요. 보통 이제 자주 뭐 쓰시는 그 타워가 이걸 거예요. 아마 비스트 웬디고. 이것도 좋긴 좋은데 이거는 이제 공중 잡는데 쓰입니다. 근데 아마 일반 버전은 안 쓸 거예요. 거의 DK 가서 거의 쓸 것 같은데, 아니면 하드코어나. 일단 비스트 워리어도 기본 딜이 좋아가지고 얘도 그냥 쓰시는 분 많습니다. 근데 피통이 완전 많아가지고 안 죽네요. 사거리. 사실상 사거리업은 효율이 그렇게 없습니다. 진짜 제일 효율 좋은 게 공속업이고, 그 다음에 데미지 보면은 좀 낮은 애들, 그런데 공격업, 그리고 이제 사거리업은 살짝 그냥 멋이지 그냥. 딱 여기 애매한데 거의 보통 여기서 뭐 때리려고 하죠 거의. 이쪽 사거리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 좀 보기는 좀 가게 냅둬 그냥. 빨리 끝내야겠죠? 됐습니다. 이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 웃고 있어. 너무 좋은데? 그리고 만약에 얘를 쓸 거면 초반에 뽑아야 됩니다. Poison Arrow 이거 좋습니다. 이거 아마 이거 찍으면은 금방일 거예요. 데미지 그 업글. 이렇게 해서 유유히 보내줍니다. 막 후반 가면은 공속이 완전 빨라가지고 맞지? 이렇게. 그리고 어스가 이제 파이어도 있고 스톰도 있습니다. 근데 능력은 거의 다 뭐 별로예요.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은빛 갈기 비스트가 마무리됐어요. 안녕.